지금 규호님 심학 쫓다가 해독 돌리는 저한테 플래시 공이를 노리려고 뚜벅뚜벅 걸어오신 건가요? 제가 눈 감고 게임하신다고 생각하시나요? 생각해보니 열받네요. 숨통을 끊어드리겠습니다, 감시자님. 아, 시부럴 플래시 쓸 거면 미리 공손하게 말씀해주시고 쓰셔야죠. 감시자님 눈알 튀어나올 뻔했잖아요. 아홉 시 믿고 선풀 쓰셨나 본데 알고 잡고 참회하게 해드리겠습니다, 감시자님. 순간 S위장이라도 계시는 줄 알았잖아요. 애초에 저런 구간에서 풀 빠지고 절 잡는 건 불가능이니 빨리 꺼져주시기 바랍니다. 시부럴 진짜 적당히 질척거리세요. 전 감시자님 가슴팍에 불 지필 만큼 뜨거운 사랑을 나눈 적이 없단 말입니다. 뜨겁다 못해 활활 타오르시네요, 감시자님. 당신의 마음은 잘 알았으니 이제 그만 놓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너에게 타키를. 아니, 아까 실력으론 그 사이를 비집고 못 들어오실 것 같더니 잠깐 사이에 쪽집게 과외라도 받고 오신 건가요? 그 크고 묵직한 걸 밀어넣으시다니 깜짝 놀랐잖아요. 이렇게 깔끔하게 구해주시면 부담스럽잖아요, 멧돼지님. 아, 더 이상 엉덩이를 내어줄 순 없습니다.
주인님, 방금 아주 커다란 게 들어왔다가 다시 나갔는데 이게 뭔가요?
별거 아니란다. 커다란 드릴이 잠깐 들어갔다 나온 거란다. 크게 신경 쓸 게 아니에요. 가 아니라 다리에 감각이 없잖아. 십팔. 은꼬만 안 돌렸어도 더 멀리 갔을 텐데 또 해독 견제 당하겠네. 시부럴. 규호님 다 돌렸으면 빨리 엉덩이 계세요. 규호님 제 엉덩이 안 지켜주시면 평생 저주할 겁니다.
이미 플래시쿨도 돌았다. 그만 순순히 엉덩이를 내놔라 고개사.
그렇게 플래시각이 보이게 들어오시는데 제 엉덩이를 가질 수 있을 거라 생각하신 건가요? 전 쉬운 남자한테는 엉덩이를 쉽게 내어주지 않습니다, 감시자님. 아, 지켜주지 못해 미안하구나, 내 응꼬야. 아니 왜 아드가 안 켜지는 거야? 이렇게 늦게 켜주면 어쩌자는 겁니까, 멧돼지님. 시부럴 오늘 떡 먹고 잠들기는 글렀네요.
방금은 주인님이 동선 이상하게 짜서 저를 못 지키고 드릴에 뒤지셔서 그런 건 아닐까요?
닥쳐, 이건 원래 남 탓하는 게임이야. 응꼬를 드릴로 막아버리기 전에 찌그러져 있으려무나. 이렇게 되면 이야기가 달라지겠군요. 오늘도 어김없이 외쳐볼까요? 안기모찌.